제구 장. 어둠 속에서 그리스도의 음성이 그 간악함으로 인한 많은 백성과 성읍들의 멸망을 선포함. 그가 또한 자기의 신성을 선포하시고 모세의 율법이 이루어졌음을 공포하시고 그에게로 나아와 구원받을 것을 사람들에게 권고하심. 주후 삼십사 년경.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이 땅의 온 지면 위에 땅의 모든 주민들 가운데 한 음성이 들려 외치기를, 이 백성에게 화, 화, 화가 있도다. 회개하지 아니할진대 온 땅의 주민들에게 화 있도다. 이는 내 백성의 아름다운 아들과 딸들 가운데 죽임을 당한 자들로 인하여 악마가 웃으며 그의 사자들이 기뻐함이니 그들이 엎드러진 것은 그들의 죄악과 가증함으로 인함이로다. 보라, 저 큰 성 제라헤믈라와 그 주민을 내가 불로 살라버렸노라. 또 보라, 저 큰 성 모로나이를 내가 깊은 바다에 가라앉게 하고 그 주민들을 물에 빠져 죽게 하였노라. 또 보라, 저 큰 성 모로나이하와 그 주민을 내가 흙으로 덮어 내 면전에서 그들의 죄악과 그들의 가증함을 가리워서 선지자들과 성도들의 피가 다시는 그들을 쳐서 내게로 오지 않게 하였노라. 또 보라, 길갈성을 내가 가라앉게 하고 그 주민들로 땅속 깊이 묻히게 하였노라. 참으로 또한 오니아 성과 그 주민들과 또 목금성과 그 주민들과 또 예루살렘 성과 그 주민들도 그리하고 내가 물로 그 대신에 올라오게 하여 나의 면전에서 그들의 간악함과 가증함을 가리워서 선지자들과 성도들의 피가 다시는 그들을 쳐서 내게로 올라오지 않게 하였노라. 또 보라, 게디엔다의 성과 게디옴나 성과 야곱 성과 김김노 성 이 모두를 내가 가라앉게 하고 그 자리에 작은 산들과 골짜기들을 만들었으며 그 주민들을 내가 땅속 깊이 묻어버려 내 면전에서 그의 간악함과 가증함을 가리워서 선지자들과 성도들의 피가 다시는 그들을 쳐서 내게로 올라오지 않게 하였노라. 또 보라, 야곱왕의 백성이 거하던 저 큰 성 예이코부겟을 그들의 죄와 그들의 간악함으로 인하여 내가 불에 살라지게 하였나니 그 간악함이 온 땅의 모든 간악함보다 넘어섰음은 그들의 은밀한 살인과 결사로 인함이라. 대저 내 백성의 화평과 이 땅의 정부를 파괴한 것이 그들이었은즉 그러므로 내가 그들로 불사름을 입게 하여 그들을 나의 면전에서 멸하여서 선지자들과 성도들의 피가 다시는 그들을 쳐서 내게로 올라오지 않게 하였노라. 또 보라, 레이멘 성과 야슈 성과 갓성과 키시쿠멘 성과 그 주민들을 내가 불에 살라지게 하였나니 이는 선지자들을 쫓아내며 그들의 간악함과 가증함에 관하여 그들에게 선포하도록 내가 보낸 자들을 돌로 친 그들의 간악함으로 인함이라.
또 그들이 저들을 다 쫓아내어 그들 가운데 의인이 하나도 없으므로 내가 불을 내려보내어 그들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간악함과 가증함이 나의 면전에서 가리워지게 하여 내가 그들 가운데 보낸 선지자들과 성도들의 피가 그들을 쳐서 땅에서부터 내게 부르짖지 않게 하려 함이라. 또 그들의 간악함과 그들의 가증함으로 인하여 허다한 큰 멸망으로 내가 이 땅과 이 백성 위에 임하게 하였도다. 그들 중에 보다 의로웠음으로 인하여 멸망을 면한 너희 모두여, 너희는 이제 내게로 돌아와 너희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내가 너희를 고치게 하지 아니하려느냐. 참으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내게로 오면 너희가 영생을 얻으리로다. 보라, 나의 자비의 팔이 너희를 향하여 펼쳐져 있나니 누구든지 오는 그를 내가 영접할 터인즉 내게로 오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보라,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 내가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창조하였느니라. 나는 태초부터 아버지와 함께 있었나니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는 내 안에 계셔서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내가 내 백성에게 왔으되 내 백성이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니 나의 옴에 관한 경전이 이루어졌느니라. 그러나 나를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여 주었나니 또 그와 같이 나의 이름을 믿게 될 모든 자에게도 내가 그리하여 줄 것은 보라, 나로 말미암아 구속이 이르며 내 안에서 모세의 율법이 이루어짐이라. 나는 세상의 빛이요 생명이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더 이상 피 흘리는 것으로 내게 바치지 말지니라. 참으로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번제를 폐할지니 이는 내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번제를 하나도 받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이에 너희는 상한 마음과 통회하는 심령을 내게 희생으로 드릴지니 누구든지 상한 마음과 통회하는 심령을 가지고 내게로 오면 내가 그에게 불과 성신으로 침례를 줄 것이라. 이는 곧 레이맨인들이 그 돌이킬 때에 나를 믿는 그들의 신앙으로 인하여 불과 성신으로 침례를 받은 것 같으려니와 그들이 이를 알지 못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세상에 구속을 가져다 주려 함이요 세상을 죄에서 구원하고자 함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회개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 내게로 오는 그는 내가 영접하리니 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러한 자의 것임이라. 보라, 그러한 자를 위하여 내가 내 목숨을 버렸고 또다시 취하였노라. 그러므로 너희 땅끝에 거하는 자들아, 회개하고 내게로 와서 구원을 받을지어다.